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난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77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방탕한 이 몸은 큰 불효 행하여 아버지 음성 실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강을 건너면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땐 그 목자 마침 나타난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그 피로 나를 씻으사 온전케 하셨네. 길 잃은 양 찾아 그리로 주시고 그 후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셨네.
양떼를 떠나서 맘대로 다녔네. 나 목자 음성 들으면 그 길을 따르리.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면 내 아버지의 집에선 영원히 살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8장 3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떠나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요즘 공정, 정의 이런 것들이 화두가 되는 시대입니다. 정의라고 하면 보통 잘못한 사람이 처벌과 응징을 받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나쁜 짓을 한 사람이 권선징악으로 마무리가 되고 인과응보로 마무리가 되어 처벌을 받는 것, 그것이 당연한 것, 그것이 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사법제도는 바로 그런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법적인 정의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은 이런 사법적 정의, 율법적 정의 이런 것을 하나 뛰어넘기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회복적 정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회복적 정의는 잘못된 행위에 대한 성찰과 책임의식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자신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 피해자가 얼마나 큰 피해를 입었는지, 상처를 입었는지, 공동체에는 어떤 나쁜 영향력을 끼쳤는지를 가해자가, 잘못한 사람이 성찰하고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행위를 한 사람이나 그로 인해 피해를 받은 사람 모두 존엄한 존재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상호 관계에서 진심 어린 사과, 용서, 화해, 그리고 함께 이루는 공동체의 책임의식, 이런 것들이 수반되면서 진정한 회복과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 이게 바로 회복적인 정의가 이루어졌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운 말이 되겠습니다만 정의라는 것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잘못된 것을 때리고 처벌하는 데 있는 것처럼 생각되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히려 저차원적인 정의입니다. 율법적인 정의입니다. 구약시대에는 그런 율법이 존재했고 사람들은 그것으로 정의를, 특별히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어 가는 줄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처벌을 강화해도 잘못하는 사람들을 안 나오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그 처벌이 처음에는 무섭기는 하지만 조금 지나면 그 처벌보다 더 강렬한 욕심을 갖게 돼서 그 처벌을 감수하며 그 욕심을 이루어 나가기 위하여 잘못을 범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도 수많은 처벌을 위한 법들이 존재하지만 세상은 점점 흉악한 소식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법적인 정의, 율법적인 정의로는 모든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아름답고 선한 회복의 사회, 치유의 사회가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회복적인 정의는 잘못한 사람에게 다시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아갈 기회를 줍니다. 오늘 본문은 유명한 말씀이죠. 예수님이 간음한 여인에 대해서 땅에 글로 쓰고 죄 없는 사람은 먼저 돌로 치라 하니까 다들 떠나갔던 이야기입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의해서 죄 지은 여인을 돌로 치라 했으니 예수가, 사랑을 말하는 예수가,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하는 예수가 어떻게 이 일을 처리하는지 보자 하며 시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용서해 주라 그러면 율법을 어긴 게 되고요. 돌로 치라 그러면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은 거짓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지도 저렇게 하지도 못할 거다라는 그런 그물을 만들어 놓고 예수를 시험에 빠뜨리고 있는 것이죠. 여인을 가운데 세워놓고 음행하였으니 돌로 쳐야 된다 라고 말하는 것이 율법적 정의입니다. 그들은 예수가 이 율법적 정의를 무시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예수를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미 죽이려고 작정한 이들에게 무슨 말을 해도 그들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진퇴양난의 문제 앞에 예수님은 회복적인 관점으로, 새로운 관점으로 정의를 제시합니다. 너희 가운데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쳐라. 예수님은 여인을 향한 무언의 경청과 공감을 가지고 상처받고 모멸감에 잠긴 그 여인을 용서하시고 품에 안으십니다. 판단과 정죄, 그것을 뛰어넘어서 용서와 사랑을 몸소 보여주십니다. 처벌과 응징을 넘어선 치유와 회복을, 좌절과 절망 앞에 있는 그 여인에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와 자유함을 주십니다. 주님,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인은 내면 깊은 곳 중심에서 말하고 행동합니다. 나를 정죄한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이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짓지 마라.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으라. 여인의 삶은 해방의 길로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누구나 죄로부터 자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이 죄의 굴레로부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회복의 역사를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요. 그것이 바로 보혈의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께 이런 회복적 은혜를 받았으니 누군가를 용서하며 사랑하며 회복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용서하셨으니 우리도 용서하며 사랑하며 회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